새로이 알게 된 것들 2026년 2월 9일. 1. 빗썸 유령 코인 지급 사태. 빗썸은 이벤트 참여자 695명에게 1인당 2,000원을 지급할 예정이었으나 내부 시스템 오류로 249명에게 62만 개의 비트코인이 지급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빗썸이 보유한 비트코인의 12배에 달하는 수량입니다. 2. 배터리 소재 산업 새 성장 동력. ESS와 로봇용 고성능 배터리 수요가 증가하며 전기차 수요 둔화 속에서 배터리 소재 업계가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고 있습니다. AI와 연계된 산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3. 한국 대기업 대졸 초봉 일본 대만 대비 우위. 한국의 대기업 대졸 초봉이 일본보다 41.3%, 대만보다 37% 높으며 구매력 평가 기준에서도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4. 일하는 노년시대 도래. 55세에서 64세 고령자 고용률이 처음으로 78%를 넘어서며 일하는 노년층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5. 자동차 제외한 소매 판매 4년 연속 역성장. 자동차를 제외한 소매 판매가 4년 연속 감소세를 보이며 경기 침체의 우려를 키우고 있습니다. 편의점 수 감소. 지난해 편의점 수가 1,586곳 줄어들며 처음으로 연간 감소를 기록했으나 여전히 일본보다 2배 이상 많아 과밀 상태입니다. 7. 베트남 대학 입학 시험에 한국어 능력 시험 도입. 베트남이 홍콩에 이어 대학 입학 시험에 한국어 능력 시험 성적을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3급 이상 취득 시 선택 과목 1개를 면제받습니다. 8. 심폐소생술 CPR 가이드라인 개정. 연가 두 엄지 압박법과 AED 사용 시 여성 관련 조항이 변경되어 신체 접촉 오해를 줄이는 방향으로 시행 방법이 개정되었습니다. 9. 커피의 새로운 화합물이 혈당 억제 효과 뛰어남. 연구 결과 커피에서 발견된 새로운 화합물이 기존 당뇨 치료제보다 효과적인 혈당 억제 작용을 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10. 너가, 네가 표현 논란. 너가, 네가는 표준어는 아니지만 발음 구분 어려움으로 실제 생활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음을 소개하겠습니다. 리앤리 행정사 사무소 이종민 대표가 성북구 마을 행정사들과 함께 여러분의 민원 해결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당근가게 죽어가는 PC 심폐소생 합시다. 당근마켓 성북구, 강북구 컴퓨터 수리 최다 후기의 당근가게입니다. 대한민국 올림픽 개최 1988년부터 PC를 조립, 정비해온 국가공인 PC 마스터 정비사 리앤리 행정사 사무소 대표 이종민 행정사입니다.
컴퓨터 문제 시 믿고 맡겨주세요. 제시뉴욕 수유점은 서울 강북 지역 유일한 상설 할인 매장으로 연중 30% 이상 할인 중입니다. 위치는 수유사거리에서 수유시장 방향으로 50m입니다. 온라인 매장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는 24시간 365일 열려 있습니다. 어제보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